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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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연소, 최연장자가 함께하는 우리 청훈이 인터뷰인데요. 네, 어떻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 귀염을 맡고 있는 권우진이라고
와,
저는 정책분과장 맡고 있는 박민경입니다.
와, 두 분 탱고에 참여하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탱고 전을 하면서 되게 다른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었고 또 청소년들이 많이 오는 걸 보면서 되게 보람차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좋았던 기억에 남는 뭐 그런 거 있나요? 우진님은? 탱고를 하면서?
저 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탱고 전밖에 못했지만 앞으로도 탱고 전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인상 깊은 행사였다.
네.
민경님은요?
저는 같이 대화한 게 제일 인상이 깊습니다.
아, 위쪽식에서 이렇게 관장님과 그리고 뭐
<laughs>
네, 네.
기관장 간담회도 진행했죠? 네, 거기서 멋진 질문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럼 우리 퀴즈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탱고 많이 지원해 주세요.
아, 갑자기요?
갑자기
갑자기.
탱고 지원!
네.
이런 급발진 아주 좋습니다.
네, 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둘, 셋, 유스퀴즈.
둘, 셋. 유퀴즈. 와, 네.
와.
<laughs>
마지막 남은 동아리 퀴즈네요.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민경, 권우진님께 질문 드리도록 할 텐데요. 갈현청소년센터의 개관일이 언제일까요? 1번 6월 1일, 2번 6월 17일, 3번 6월 18일, 4번 6월 25일.
6월 18일?
몇 번이죠? 하나, 둘, 셋.
3번.
3번!
정답입니다.
청훈이한테는 퀴즈가 하나 더 있죠?
와.
다음 중 청소년센터에 없는 동아리실은 몇 번일까요? 자, 1번 창의체험실, 2번 VR룸, 3번 청훈이실, 4번 미디어 동아리실. 2번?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2번.
2번!
와!
정답입니다. 역시 청소년 운영위원회라서 그런지 센터에 관해서 모르는 게 없네요. 네, 상품으로 랜덤 뽑기 한 번씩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뽑아 열어드릴게요.
오, 블랙. 네, 읽어주세요.
붉은 생선 필통을 받았습니다.
뭐 받으셨나요?
에코 일기장 받았습니다.
에코 일기장.
아,
와!
와.
선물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좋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붉은 생선 필통입니다.
아직 받지도 않고.
와.
와!
그리고 여기 에코 일기장 여기 있습니다.
와,
와.
와!
생각보다 묵직하죠?
너무 무거워요.
무거워요. <laughs> 네, 잘 쓰시길 바라겠고.
네.
그럼,
네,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까 랜덤 퀴즈 한번 해볼까요?
네네.
요즘 들어 학교 폭력이 더욱 이슈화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학교 폭력의 피해를 입거나 학교 폭력을 목격한 경우 학교 폭력 신고 번호는 몇 번으로 해야 할까요? 1번 112, 2번 117, 3번 1388, 4번 119.
117. 학교폭력 신고는 117.
두 분의 의견을
동의하세요?
동의합니다.
동의하나요?
아.
117 알았죠?
아, 알고 있었죠?
<laughs> 네.
네, 정답 117 2번 정답입니다.
네.
아,
아, 퀴즈 한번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음 퀴즈도. 그동안 청소년 선거권 연령을 하향하는 것에 대해 정말 많은 이슈가 있었죠. 네, 기존에 만 19세 만 선거가 가능했지만 지난해 변경된 선거법으로 선거 가능한 나이가 바뀌었죠. 네, 선거권이 주어지는 나이는 만 몇 세부터일까요? 그 전에는 만 19세였죠.
18?
크게 한번 같이 하나, 둘, 셋.
18? 만 18세.
만 18세!
와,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잘 맞춰주셨는데요.
아, 정답입니다.
10년 후에 자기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민경님부터.
아, 저는 결혼을 일찍 할 거라서 아기를 낳고 있을 것 같은데 아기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와, 역시 성인다운 그런. 네, 와우, 네, 와우, 네.
아주 멋진 발언입니다.
우진님.
그냥 갓 20 될 것 같은데 텐고에 들어온 걸 자랑스럽게 여길 것 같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저희 텐고 그만큼 위대한 그룹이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 착오가 있었네요.
<laughs>
네. 갈현청소년센터 개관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다음에도 퀴즈 이벤트 또 하나요?
아마 할 것 같네요. 오늘 못 본 다른 친구들도 한번 만나보고 싶고요.
네, 그럼 하나, 둘, 셋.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쉼쉼.
쉼쉼. 아니, 멋지게 한번 간단하게. 예.
<laughs> 뭐 하는 낙서하지 말라고. 제가 한번.